안녕하세요. 오늘은 인피녹스 가입 절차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네이버나 구글에다가 인피녹스라고 검색어에 칩니다. 예, 그러면 이렇게 뜨거든요. 여기에서 인피녹스를 클릭해서 들어가면 네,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인피녹스 홈페이지에서 실계좌 등록을 누르면 고객 페이지 가입하기가 나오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기서 이제 영어로 쓰셔야 됩니다. 영어로. 저는 홍길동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영어로 이름을 쓰시고 길동, 성은 홍, 이메일 주소 쓰시고요. 이메일 주소는 지메일이나 네이버가 좋다고 그러네요. 국적 한국으로 돼 있고요. 여기다 핸드폰 번호 쓰시고요. 그 다음에 추천인 코드는 스프레드나 수수료가 가장 낮은 골든로드 전용 코드인 80584, 80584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입을 하시고 단톡방에서 매니저님 배정 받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다 가입하기를 누르시면 네, 이런 개인정보 화면이 나오거든요. 여기 남성이면 남성, 여성이면 여성, 네, 이름은 길동이라 쓰시고 중간 이름은 우리는 없으니까 쓰지 마시고요. 성 홍이라고 쓰시고 국가 대한민국 사람, 여기다가 대한이라고 쓰면 자동으로 나오더라고요. 네, 이메일 쓰시고 연락처 그대로 쓰시고요. 생년월일 쓰시고 출생지 대한민국 쓰시고요. 신분은 여기 주민등록증, 여권, 그 다음에 운전면허증이 있는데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을 하시는 게 좋다 그러네요. 그리고 주민등록증이니까 신분증 번호, 생년월일을 쭉 주민등록 번호를 쓰시면 됩니다. 네, 다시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번엔 주소지 정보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거주지 대한민국, 그 다음에 상세 주소 쓰시고요. 시도 쓰시고 시군구 쓰시고 그 다음에 우편번호 차례대로 쓰시면 됩니다. 네, 다시 다음으로 넘어가면 그 다음에는 이제 고용 현황 및 재무상태 입력이라고 나오거든요. 여기서 여기 고용 상태는 뭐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되고, 여기 연간 수입은 좀 많으면 좋다 그래서 제가 25만 원으로 했습니다. 25만 원으로 했고, 중요한 거는 여기 보면은 여기 아니요, 그러니까 납세 의무자가 있는 미국 시민권자 또는 거주자입니까? 여기서 아니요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거래하려는 자금의 출처는 여기 급여 슬래시 고용, 요걸 클릭하시는 것이 좋다고 하고요. 여기서 뭐 대출 차용이나 저축은 빼주시는 게 좋다 그러네요.
저축 및 유동자산의 가치 25만원으로 했고, 그 다음 예상 총 입금 금액도 25만원으로 했습니다. 직업 선택도 아무거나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거래 경험이 몇 년입니까? 3년 이상으로 했고요. 위험 감수는 세 번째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계좌 환경이 메타4와 메타5가 있는데, 아무래도 메타5가 기능이 많기 때문에 메타5를 선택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메타5를 선택을 하시고요. 계좌 유형은 스탠다드, 그 다음에 계좌 통화 선택은 USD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여기 체크박스 여기를 동의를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 클릭을 하면, 네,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인피녹스 이용의 고객 약관이나 이용 약관을 모아둔 내용입니다. 궁금하면 클릭 해보셔도 되고, 15년 이상 운영된 우량 거래소답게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예금자 보호 보험도 있고, 한국인 고객센터는 인피녹스만 있다고 하니까 믿고 쓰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네, 이제 신분 증명 업로드를 해야 되는데요. 주민등록증 혹은 운전면허증 같은 경우에는 앞면과 뒷면 두 장을 찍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업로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입 절차가 다 끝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가입을 하게 되면, 업로드를 하게 되면 이제 화면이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문서를 업로드 하지 않아서 여기에 메시지가 뜨는 거고요. 여기 지금 메타5 스탠다드 여기 계좌가 이제 생성이 될 겁니다. 이렇게 절차대로 해주시면 되고요. 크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골든로드 전담 담당자가 잘 케어해 줄 겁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질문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